마이크로플루이딕 칩 사용을 위한 시린지 펌프 사용법입니다. 후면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. 시린지를 장착하겠습니다. Plunger holder를 누르며 위치를 조절합니다. 시린지 장착 후 plunger와 시린지를 고정합니다. 전면 뒤로 감기, 앞으로 감기 버튼으로도 조절 가능합니다. 디스플레이를 소개드리겠습니다. 우측 blue 박스는 세팅한 정보값이 보여지며 좌측 blue 박스는 상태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System Set, 캘리브레이션, Stored 버튼이 있습니다. 먼저 시린지 크기를 세팅해 주세요. System Set Syringe로 들어갑니다. 브랜드별로 미리 입력된 값이나 범용인 medical syringe를 선택 후 크기를 세팅합니다. Custom에서 내경, ID 값을 입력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숫자를 직접 클릭하여 입력하며 4가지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. 파라미터를 세팅합니다. 4가지 모드가 있으며 Infuse 모드로 주입합니다. 총 주입할 양, 볼륨과 유속, flow value를 설정하시면 Run time 값이 자동으로 세팅됩니다. 반복 설정과 반복 시 휴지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수치 입력 시 유닛 버튼으로 단위를 세팅할 수 있으며 계산된 Run Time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반복하지 않으실 거면 1을 세팅해 주세요. 세팅 값을 실행합니다. 디스플레이에서 세팅된 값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전면에 Run 버튼을 누릅니다. 숫자를 클릭하시면 중간에 유속, Flow Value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반복 설정과 블록 시 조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반복이나 반복 사이에 휴지 시간을 줄 수 있습니다. 맨 하단에서 반복 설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Plunger와 syringe holder가 만나게 되면 삐삐삐 소리와 함께 블록이 걸립니다. 수동으로는 블록이 풀리지 않습니다. 정지 버튼으로 작업을 중단합니다. 앞으로 감기 버튼으로 이동 후 수동 조절이 가능합니다.
캘리브레이션과 미는 힘을 조절하겠습니다. 캘리브레이션을 누릅니다. 점도 등 실제 토출량과 차이가 있는 경우 조절할 수 있습니다. System Set, Other Set에서 미는 힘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기본값은 90%입니다.
저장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. 현재 세팅값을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습니다. 파라미터 버튼을 이용하여 불러올 세팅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